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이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시작하는 어, 이 스토리, 나아만 스토리 안에 있는 게하시의 어, 작은 스토리의 주제어는 어, 맹세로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에게 어떤 약속을 하거나 또 어, 맹세를 할 때가 있습니다. 맹세는 일종의 약속 중에서 강한 약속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제가 이렇게 맹세합니다 하는 것은 어, 약속으로 따지면 변할 수 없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지금 보는 이 이십 절에는 어, 전체를 놓고 보면 어, 두 맹세를 저희가 끄집어내야 하는데, 예, 첫 번째는 엘리사의 맹세입니다. 엘리사의 맹세가 십육 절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게하시의 맹세입니다. 게하시의 맹세가 이제 이십 절에 들어가 있는 걸, 어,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어, 여러분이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언제 맹세하는가, 어, 이 맹세의 일종의 타이밍입니다.
어떤 때 여러분들이 맹세를 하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어, 맹세를 하는가? 여기 지금 우리 성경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어, 맹세하죠. 어, 내 부모님의 이름을 걸고 내가 이렇게 맹세합니다. 말하자면 맹세를 할 때는 자기 이름을 거는 게 아닙니다. 맹세를 할 때는 자기보다도 신뢰할 수 있는 존재의 이름을 겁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맹세를 하는 것은 무엇인가 어, 내가 하는 것보다 나보다 높은 존재, 좀 더 고귀하고 존귀한 존재로 하면 그 맹세가 값어치가 나가기 때문입니다. 즉 가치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자기 이름으로 하지 않고 남의 이름으로 할 때는 사실은 더 신중해야 되죠. 성경은 맹세에 대한 여러 구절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너무 헛되게 걸고 맹세하지 말라, 그렇게 얘기하기도 했고요. 하나님께 함부로 서원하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으면 지켜야 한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서원했어도 지켜야 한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굉장한 존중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와 경배의 대상이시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오늘 제목을 어, 이 앞부분, 특별히 이십 절을 어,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함부로 부르지 못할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함부로 부르지 못할 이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여러분 십계명을 돌이켜보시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계명입니다. 그 이유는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정당화시키고 싶은 욕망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면 엘리사는 이렇게 맹세합니다. 십육 절 같이 볼까요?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엘리사는 선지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권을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전능하심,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주인 되신다 하는 하나님의 주인됨을 의미하는 거죠. 이 모든 것을 두고 맹세합니다. 이십 절로 넘어오시면 게하시의 맹세가 있는데요. 게하시도 그렇게 맹세합니다. 이십 절 하반절에 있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똑같습니다. 왜 그런가요? 게하시는 엘리사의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제자들은 스승이 하는 말투까지 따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사의 맹세와 게하시의 맹세가 있는데, 첫 번째는 맹세는 왜 하는가 하는 문제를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도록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맹세하는 것은 맹세하는 대상, 즉 하나님의 권위, 우리가 authority라는 영어를 쓰는데요. 하나님의 권위를 내가 좀 옷 입는 것입니다. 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맹세를 하는 것은 굉장히 내가 한 말을 권위 있게 만들지만 그 맹세에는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 권위를 감당할 만한 책임이 내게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버티어낼 만한 내 믿음과 내 안에 일종의 힘, 공력, 내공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그 맹세를 지키려고 내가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 것은 저희가 믿을 수 있습니다. 엘리사는 그걸 지키려고 노력한 사람이니까요. 일 년, 이 년이 아니고 평생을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생명을 다한 사람이니까요. 근데 게하시라는 인물을 우리가 잘 모릅니다. 게하시가 맹세했을 때 이 맹세에 대한 신뢰도를 측정할 수 있죠. 우리가 과연 이 사람의 맹세를 신뢰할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할 때 여러분의 맹세가 신뢰받는 맹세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광교회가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 때 신뢰받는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가끔 여러분에게 인생이 마땅히 짊어져야 할 짐에 대해서 강조하는 편입니다. 저는 우리가 마땅히 짊어질 짐을 지고 있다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짐의 무게를 견뎌내는 사람이 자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에게 구하는 것, 맡을 사람들에게 청지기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충성이란 짐을 지고 견디어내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짐이 무거울 수 있지만 그것은 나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가벼운 짐은 없습니다. 각자가 각자의 짐을 질 때 그때 교회 공동체가 건강해집니다. 바울은 얘기하죠. 여러분, 여러분이 서로의 짐을 져주는 마음으로, 짊어지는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셔야 합니다. 그 사람의 짐이 무거워서 쓰러질 때 내가 좀 나도 무겁지만 그 사람의 짐을 나누어 질 때 그때 교회가 서는 거죠. 그 점을 잘 보셔야 합니다. 여기 엘리사의 맹세와 또 게하시의 맹세에 대해서 두 번째로 저희가 볼 것은 맹세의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을 갖고 있나요? 어, 맹세의 내용을 어, 받을 때 저는 맹세의 내용을 이렇게 비교해 봤습니다. 어, 십육 절에 있는 엘리사의 맹세의 내용은 거절입니다.
거절하리라. 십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선지자는 맹세하는데 무엇을 지키기 위함인가 하면 거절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나아만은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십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저 돌아왔다 이 단어를 썼습니다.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선지자여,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컨대 당신의 종으로부터 이 예물을 받으소서. 그 예물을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오 절에 있는 것처럼 왕이 하사한 은이요 금이요 화려한 옷, 말하자면 예복이었습니다. 그것을 지금 받으라고 그러죠. 그런데 엘리사가 얘기합니다. 그 예물을 받지 않는 명분을 얘기해 주는 거죠. 어, 나아만 장군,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했는데 어, 당신 앞에서 당신이 가져온 예물을 받지 않는다고 맹세했습니다. 말하자면 거절을 할 때 명분이 있어야 하는데 거절의 명분으로 아, 내가 받기 싫어요. 어, 당신과 같은 이방 사람의 예물을 난 받을 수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나아만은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십오 절에서 맹세하고 그 맹세를 받아서 엘리사는 당신이 지금부터 하나님으로 섬기겠다고 하신 여호와께서 그 예물을 받지 말으라고 내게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나는 받지 않겠다고 동일하게 맹세했습니다. 당신이 섬기는 하나님을 당신이 존중한다면 나의 맹세도 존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 예물을 정중하게 거절합니다. 이것이 이제 엘리사의 입장입니다. 나아만이 그 말을 듣고 두 번 얘기하지 않습니다. 나아만은 아, 선지자가 그렇게 결정했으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했으면 아, 이건 내가 지켜야지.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나아만은 지금 거룩하신 하나님의 맹세 가운데서 그분의 이야기니까 어, 받으세요 이렇게 강권하지만 결국은 거절을 받아들입니다. 게하시는 어떤가요? 이십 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께 맹세하기 전에 게하시는 스스로 맹세합니다. 어, 여러분 처음에 잘 읽어보시면 어, 전 이 구절, 이 묘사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서 한 게하시가 그 다음 뭐라 그러죠? 스스로 이르되, 뭐라 그러죠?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이 부분에 게하시가 갖고 있는 일종의 마음이 등장합니다. 게하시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냐면, 왜 내 선생님인 선지자가 이 예물을 받지 않을까? 나는 좀 예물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예물을 받지 않으니까 마음으로 이렇게 결심합니다. 나는 선생님이 거절한 예물을 받아야 되겠다. 저는 이분이 맹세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죠. 나아만이 여기까지 예물을 가지고 왔고 나아만이 평생의 병을 나을 수 있었다면 뭐 좀 예물을 받는 게 뭐가 잘못이에요? 받아도 되죠. 그러면 굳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 필요까지는 없고, 좀 선생님한테 가서 선생님 그래도 좀 예물을 받아서 우리 살림도 좀 하고, 또 우리가 선지자들 말하자면 후보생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 사람 도와야 되는데 여기 좀 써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는 혼자 결심합니다. 그 결심을 맹세까지 합니다. 자기의 결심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에게 맹세합니다. 그 맹세의 내용은 어떤 것인가요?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 그에게서 받으리라. 엘리사의 맹세의 내용은 거절하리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제 게하시의 맹세의 내용은 어떤 것인가요? 받으리라 하는 것입니다. 두 개가 상충되죠. 엘리사는 거절하고 그 제자는 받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십 절 그리고 이십 절 이하에 있는 내용들이 일종의 시사해 주는 것입니다. 어, 좀 아쉬움이 있죠. 어떤 아쉬움이 있는가 하면, 내가 존경하는 정말 진짜 선지자로 인정하는 어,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멀리 아람 땅에서도 인정하는 선지자가 어, 나아만이 가져온 것들을 거절했을 때 왜 거절했는가 하는 것을 어, 엘리사 밑에 있는 사람이라면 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좀 질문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게하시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베푸신 구원의 은총, 한 사람의 치명적인 질병을 고치는 구원의 은총을 행하고 마땅히 받을 수 있는 예물을 거절한 그 의미를 알겠다는 마음조차 없습니다. 게하시는 그저 그가 가져온 은과 금이 탐날 뿐입니다. 이 점을 우리가 성경을 좀 더 본문으로 보면 조금 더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어, 게하시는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지금 잘못 판단하고 있다. 우리 선생님이 지금 이 일은 잘못한 것이다. 그것이 어디에 들어있는가 하면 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 대한 생각에 들어있습니다. 이 부분을 어, 영어 번역 중에 New English Bible은 이런 식으로 번역했습니다. 아니 이게 웬일이야?
우리가 지금 살기도 어려운데 나아만이 이 예물을 갖고 왔는데 이 나아만을 뭐라고 부르냐면 아람 녀석, 이 정도로 표현합니다. 아니, 이 아람 놈이 예물을 갖고 왔는데 한 푼도 받지 않고 그냥 보낸단 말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어? 말하자면 선지자에 대해서 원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생길 수 있는 신앙에 생기는 병증 중에 하나가 불평과 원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불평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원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불평과 원망이 잘못된 곳에서 시작된 것이라면, 잘못된 것에서 기인한 것이라면 그것은 우리의 영혼을 크게 병들게 할 것입니다. 이십 절의 게하시의 판단 자체가 게하시가 지금 뭔가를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어, 저는 오늘 맹세에 대한 이야기를 어, 여러분과 함께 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맹세할 때 내가 어떤 일이 필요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은 어, 사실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어떤 사역 때문에 우리가 맹세하는 것은 몰라도 어, 분명하게 좀 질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할 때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에게 유익한, 하나님을 향한 결단인가? 아니면 게하시처럼 내 뜻을 이루기 위한, 나의 이익을 위한 결단인가? 이것은 모든 신앙인들이 갈림길에 서서 고민하는 내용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제가 쓰는 용어가 있는데요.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중심의 무엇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나 또 내가 어떤 이익을 보든 손해를 보든지 어떤 일을 당할 때 아, 하나님께는 이것이 유익이 될까 해가 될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드는 사람이 있고, 자기 중심은 항상 자기를 먼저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뒷전이고 나한테 이게 이익이 될까 해가 될까. 세상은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여러 비유로 말씀하실 때 큰 병을 앓고 큰 병을 예수님께 치유를 받고 돌아간 사람 중에서 한 명만 돌아와서 내게 감사하다 이렇게 했는데 이건 무슨 뜻이냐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어, 지금도 똑같고 저는 앞으로도 똑같을 테라 생각합니다. 어, 다른 사람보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이 중요합니다. 또 새벽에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하지만 매일 영상으로 저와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의 결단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은 자기 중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분이 아니 되시면 좋겠습니다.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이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하고 유익을 누리고 자기 이익을 추구할지라도 하나님은 한 사람만은 하나님을 향해서 결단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때문에 손해보며 사는 삶을 원하실 것입니다. 저는 한 사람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크게 보면 열 개 교회 중에 한 교회만 그렇게 해도 능히 그 시대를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인간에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에 하나님 보내주신 것을 저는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말씀이 신앙의 본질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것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렵기 때문에 들어야 합니다. 어렵기 때문에 매일 아침 결단해야 합니다. 어렵기 때문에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내어놓아야 합니다. 세상을 구원하는 일이 그렇게 쉽다면 이 세상이 수백만 번 구원받지 않았을까요? 세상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구원하는 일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닙니다. 녹록한 일이 아닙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무엇인가 결정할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때, 또 하나님의 뜻을 생각할 때 하나님 중심의 생각이 여러분의 삶을 주도하는, 좌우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